독일의 수필가 있습니다. 안톤 쉬나크라고 하는 사람이 쓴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이라고 하는 수필이 있습니다. 저희가 학생 때는 교과서에 실렸던 그러한 문장입니다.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울고 있는 아이의 모습은 우리를 슬프게 한다. 정원 한 모퉁이에서 발견된 작은 새의 시체 위에 초가을에 따사로운 햇볕이 떨어져 있을 때 대체로 가을은 우리를 슬프게 한다. 이렇게 시작하는 수필의 중간 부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사랑하는 이의 편지가 오지 않을 때. 기대했는데 기다렸는데 편지가 오지 않는 것입니다. 실망스러운 거죠. 기대가 없었으면 슬픔도 실망도 없었을 텐데 기대했기에 실망이 더 큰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기대했기 때문에 그런 실망에 어깨가 축 처져 있을 법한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요셉입니다. 감옥에서 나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기대했는데 소식이 없는 겁니다. 눈물이 납니다. 그가 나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 슬프고요. 괜시리 그 사람에게 부질없이 믿음을 주고 기대를 걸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자신이 더 미워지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우리 역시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실망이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목을 사람 때문에 실망할 때라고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인생을 살다가 사람들로 인해서 실망할 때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만나야 될까요? 요셉은요, 그의 인생, 지금 이때 요셉의 나이가 27살입니다. 과히 그렇게 길지 않은 인생인데 참 많은 남들이 겪지 않을 그런 큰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17살 때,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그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의 종으로 오게 되지 않습니까? 큰 배신과 실망을 겪게 되었습니다. 말 안 통하는 이집트 땅에 왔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삽니다. 열심히 살았던 죄밖에 없습니다. 아니, 한 가지 더 죄가 있다면 자기도 어쩔 수 없는 인물이 너무 좋았다는 것. 성경에서 말하는 그 인물이 준수했더라 라고 하는 그 인물이 준수했던 그 한 가지 원인 때문에 보디발 아내의 모함으로 옥에 갇힙니다. 또 배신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변함이 없으시는 하나님, 그가 늘 요셉과 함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누었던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감옥에서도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간수장의 눈에 요셉이 너무나 성실하고 정말 이쁨 받는 그러한 사람으로 보인 것입니다. 간수장이 그에게 일을 맡깁니다. 그리고 이제는 전권을 맡기는 것입니다. 감옥의 일을 요셉에게 맡긴 다음에는 그 어떤 것도 다시 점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간수장인지 지금 모를 정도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이 보디발 집에 있는 이 감옥은요, 일반 소매치기나 그런 잡범들이 오는 곳이 아닙니다. 정치범들이 오는 곳입니다. 소위 우리식으로 말하면 범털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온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한국에 여러분 그러한 구치소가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서울구치소. 중앙정계에서 놀다가 부정부패에 연루가 되는 사람들은 일단 어디로 들어갑니까? 서울구치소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보디발의 집이 바로 이 서울구치소와 같은 곳이라는 거죠. 여러분, 요셉의 그 과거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잘하던 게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랑을 잘했어요. 형들에게 늘상 자랑하는 겁니다. 채색 옷을 입었다고 가서 또 자랑하지 않았겠습니까? 꿈만 자랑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이 아무리 자기의 어린 시절 자기의 그 가정이 행복했다 하더라도 지금 보디발 가정에서 그 감옥에서 만나는 사람들과는 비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요, 이집트에서 정말 내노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자랑하던 사람의 입이 완전히 다물어질 정도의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스펙으로 따져도 아담 이후로 그런 스펙이 없을 정도의 대단한 사람들이 그 시대에 왕의 미움을 받으면 이 보디발의 집 감옥으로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보디발이 요셉에게 이 두 사람을 잘 봐달라고 잘 모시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요셉이 그들을 잘 섬기던 어느 날 두 관원장이 안색이 안 좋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듯이 그들이 한날 동시에 꿈을 꿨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느낌이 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꿈이 나의 운명을 결정할 그러한 꿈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해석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두 관원은요, 모든 정보로부터 차단되어 있습니다. 감옥에 있는 거예요. 누가 해석해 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요셉이 그들의 안색을 살핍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자기 코가 석자나 빠졌는데 지금 요셉이 이 사람들의 안색을 지금 살핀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왜 이렇게 힘들어하십니까? 왜 어려워하십니까? 하면서 그들의 꿈 이야기를 이제 듣게 됩니다. 8절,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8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꿈의 해몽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 그러니까 나에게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랬더니요, 술 맡은 관원장이 이제 요셉에게 꿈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예, 술술 했겠지요. 예, 술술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거기에서도 3일 뒤에 일어날 일을 정확하게 말합니다. 여러분, 꿈 해몽, 우리도 사실은요, 꿈을 꾸고 나면 야, 이건 좋을 것 같다 혹은 안 좋을 것 같다 느낌은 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굳이 그런 걸 찾아보지 않는 거죠. 여러분, 옆에 있는 이 떡 맡은 관원장도요, 갑자기 그 길조로 해석되는 꿈을 듣고 있다 보니까 자기의 꿈도 말해보고 싶은 거예요. 떡 맡은 관원장은 요셉에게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술 맡은 관원장은 술술 얘기했고 떡 맡은 관원장은 똑똑하게 얘기했겠죠. 우리 한국 사람들은 다 이런 게 있습니다. 돼지 꿈을 꿨다. 뭐가 생기겠다? 예. 혹은 설교에 적합한 표현은 아니지만 DDONG, 뭐 똥을 밟았다, 뭐 누가 꿈에 그런 걸 봤다 그러면 우리 그냥 한국 사람들은 예수를 믿건 안 믿건 그런 개념이 있잖아요. 흰 떡, 흰 빵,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아, 이건 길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떡 맡은 관원이 똑똑하게 또박또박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 이 술 맡은 관원장도 길몽이 나왔으니까, 살아난다라고 하는 길몽이 나왔으니까 그래도 자기에게도 그러한 것이 오겠지라고 생각하고 이제 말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알려주신 그 꿈은 흉몽이었습니다. 3일 뒤에 너는 죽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요, 우리 같으면 아마 그런 하나님의 인사이트가 있어도 우리는 아마 말을 좀 돌려가면서 하지 않았을까요? 어쩌면 아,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시네요, 뭐 이러면서 좀 미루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요셉은 정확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3일이 지났습니다. 바로의 생일날 3일 뒤에 정말 요셉의 꿈 해몽처럼 하나님이 알려준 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었습니다. 바로에게 돌아갔습니다. 떡 맡은 관원장은 꿈대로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요셉에게는 무슨 운명만 남았습니까? 살아날 운명만 남은 거예요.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가서 분명히 자기를 위해서 얘기해 줄 거라는 거죠. 억울한 히브리 청년 하나를 내가 보았습니다. 왕이시여, 그 청년을 풀어줍시다. 하루를 기다렸습니다. 일주일을 기다렸습니다. 한 달을 기다리는데요, 소식이 없습니다. 성경은 오늘 마지막 구절에 정확하게 뭐라고 말합니까? 그 사람이 잊었더라. 기억하지 못하고요, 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죽음이 왜 안타까운지 아십니까? 남들의 기억 속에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선교사로 나가셨던 분들, 오래 계셨던 분들하고 얘기하면요, 한 3년 선교사 생활할 때가 제일 힘들답니다. 1년, 2년 동안은 성탄이 되거나 연초가 되면 카톡도 오고 옛날 같은 때는 카드도 오고 그랬는데 3년 넘어가면서부터 점점 끊기더라는 거죠. 선교비 끊기는 게 아쉬운 게 아니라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내가 사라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아쉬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정말 슬픈 일이고 실망스러운 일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 하나님의 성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혹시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면서 사람으로 인해서 실망하고 어려움 겪고 있는 분들이라면 여러분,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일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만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은요, 감옥에서 꿈 이야기를 들을 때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겠죠. 그런데 두 사람의 꿈이 너무나 비슷한 겁니다. 그런데 이집트인들의 상식과는 정반대되는 꿈을 하나님이 주실 때 요셉에게는 스치는 생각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왜 이 두 사람이 이 감옥에 들어왔고 왜 이 두 사람이 지금 내 앞에서 동시에 비슷하지만 다른 꿈을 말하는가? 왜 이 두 사람이 꾼 꿈에 대해서 하나님은 다른 메시지를 나에게 주시는가 하는 것이죠. 요셉의 머릿속에 스치고 지나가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지금 나를 위해 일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옥중이 아니었으면, 감옥이 아니었으면 자기가 평생 이집트에 산다 해도 만날 수 없는 그 고위층 두 사람을 만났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하나님이 살려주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사인을 접하게 된 것이죠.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있구나.
요셉은 그것을 지금 캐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주석책을 이렇게 보면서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주석책에 의견이 갈리는 부분이 오늘 본문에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14절과 15절에 대한 내용입니다. 14절, 15절은 이렇게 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요, 요셉이 감옥 생활이 너무 힘든 나머지 지금 이 타이밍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더라 라고 하는 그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또 한 부류의 신학자들은 이 부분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요셉은 붙들었던 것이다. 오히려 그래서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만 자기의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혼자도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많은 경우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어느 사람이 그 마을에 한밤중에 홍수가 몰아닥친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곳에 살고 있던 한 사람의 그 신실한 크리스찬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홍수가 왔습니다. 이곳에서도 나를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를 구해주세요. 이제 집에 물이 다 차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조대에서 오는 그 보트가 옵니다. 빨리 보트로 옮겨 타십시오. 이제 우리가 가고 나면 다른 보트는 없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이곳에서 이미 피난을 갔습니다. 그분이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이 살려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보트가 그냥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의 그 집에 물이 차서 이 사람이 이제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구조 헬기가 왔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구조 헬기가 와서 방송으로 말합니다. 빨리 타시라고, 빨리 올라타시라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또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아닙니다. 먼저 가십시오. 하나님이 저를 구해 주실 것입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되었죠? 죽었습니다. 천국에 갔습니다. 너무 화가 난 거예요. 하나님이 안 살려주셨다고. 하나님 어떻게 나를 구해주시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얘기했습니다. 내가 사람 시켜서 구명 보트도 보내주고 구조 헬기도 보내줬는데 왜 안 탔냐고.
우리가 보기에는 평범한 일들이지만 그 속에 하나님이 하시는 세심한 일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이 요셉이 이 술관원을 통해서 나는 구조되겠구나 믿었던 그거에 대해서 저는 그럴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지금 하나님이 주신 그 인사이트로 해몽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요셉은요, 떡 맡은 관원장에게 자기 신세 타령 한 번 하지 않습니다. 왜 안 합니까? 3일 뒤에 죽을 사람한테 무슨 얘기를 해요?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금 그 인사이트에 이거는 반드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오늘날도 일하십니다. 천지 창조로 하나님의 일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일하시고 우리의 인류의 역사를 하나님은 쥐고 가십니다. 크게는 우주 만물의 질서를 정하시고 지금도 그 질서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작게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미세한 변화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그 일을 하나님은 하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보십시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착한 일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시편 121편 4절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실까 질문해 봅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 사람으로 멸망시키지 않았습니다. 하늘에서 유황불을 쏟아 멸망시켰던 것처럼 하나님은 천둥과 번개로도 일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보편적으로 어떻게 일하시느냐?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만남 가운데 일하게끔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부모님을 주셨습니다. 형제를 주셨습니다. 이웃을 주셨고 성도를 주셨습니다. 어느 것 하나 소중하지 않은 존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요. 아무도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타인과의 관계가 우리 신자에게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형상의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형상이 있으실까요? 신에게 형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형상이 없어요.
하나님은요, 십계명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형상을 만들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을 드러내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세기 1장 26절 27절 봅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다시 한번 다 같이 27절 읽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분 한번 보십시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입니다. 잘생기고 못생긴 거는 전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지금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비록 우리 인간의 모습은 죄로 오염돼서 일그러진 모습은 있을지 모르지만 사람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시당할 사람 없고 나에게 미움받아야 될 사람이 없고 나아가서 살인죄가 무서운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내 생각 때문에 누군가를 죽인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지금 나는 멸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중벌을 면치 못하는 것이 이 땅의 법정에서뿐 아니라 하늘의 법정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산상수훈에서 무슨 말씀을 합니까? 관계의 가장 중요한 황금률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하나님은요, 관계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저는 중국에서 오래 살았습니다. 선교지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18년을 살면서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 선교 사역을 나왔지만 어떤 분은 사역이 연결이 안 돼요. 그런데 어떤 분은 본인이 힘들 정도로 사역을 같이 하자, 같이 하자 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어떤 선교사분은 관계를 너무 잘했어요. 관계가 너무 좋아요. 온유해요.
그래서 그와 누구라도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면 여러분들도 정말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는 그 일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만나야 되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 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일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받고 실망하고 가슴 아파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안심하십시오. 평안하십시오. 왜냐하면 사람은 우리를 잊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우리를 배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요셉이 꿈을 해몽해 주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 분명히 잊었습니다. 3일째 되던 날 그는 기쁨으로 나갔을 것입니다. 나가면서 뭐라고 했을까요? 야, 너 날 몰라서 그렇지 나 꽤 높은 사람이야. 이런 말 했겠죠. 야, 그리고 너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너 나갈 수 있어. 그렇게 했겠죠. 그런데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속담은요, 너무나 정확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화장실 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르더라. 이 사람이 어쩌면 이렇게 요셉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까? 근데요, 사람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요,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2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바로가 꿈을 꿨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41장에 바로가 꿈을 꿨는데 너무나 놀라운 꿈을 꿨습니다. 해몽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 이 술 맡은 관원장의 머릿속에서 다시 누가 생각나는 것입니까? 요셉의 이름이 생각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일은 1.1획도 변함이 없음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아주 절묘한 타이밍에 요셉이 바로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을 기억할까? 이 천지만물, 아, 내가 만들었지, 하나님은 그것만 기억할까요? 천지만물이 누구를 위해서 있는 줄 아십니까? 우리를 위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가장 기억력의 핵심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한 주간에 우리 암송 말씀인데요. 이사야 49장 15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로 인해 힘들어하는 분, 오늘 이 말씀으로 위로받기 원합니다. 한 주간 여러분들이 이 말씀 붙들고 살기 원합니다. 아니, 한평생 이 말씀 안에 자유하기 원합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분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아십니다. 저도 유학하면서 사업하면서 눈물 많이 흘린 때가 있습니다. 그때 많이 불렀던 가스펠송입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나는 그분의 소유입니다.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는 그분, 그분이 내 이름을 아십니다. 내 모든 생각도 아십니다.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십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더욱더 안심해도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기억하지 못하는 단 한 가지, 그것은 자기 자녀들의 과거에 지은 회개한 죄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과거가 어떠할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사야서 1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입니까? 시편 103편 12절, 제가 이 한 주를 묵상하면서 왔던 말씀입니다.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도다. 여러분, 우리의 과거, 우리의 열등감, 우리의 실수, 그러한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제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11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믿으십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19절 이 말씀 바로 앞에, 한 절 앞에 이 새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한 가지를 주님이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을 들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실수 잊어버리세요. 때로는 죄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 잊어버리세요. 누군가에게 아직 용서받아야 될 그러한 죄가 생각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회개하시고 스스로 자유하십시오. 누군가 여러분들을 배신하고 실망시켜서 미운 그러한 분노가 아직도 있습니까? 여러분, 이전 일입니다. 잊으십시오. 용서하십시오. 그도 연약한 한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언젠가 한국에 들어갔더니 지하철을 탔는데 노선이 너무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지하철을 그냥 무작정 탔습니다. 약속 시간이 급했거든요. 그런데 그 지하철은 반대로 가는 지하철이었습니다. 너무 급한 마음에 탔는데 어쩔 수 없이 내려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려야 될 정류장이 있습니다. 실망이라고 하는 그 정류장에서 여러분 내리셔야 됩니다. 내리셔서 다음 지하철을, 다른 정확한 지하철을 타셔야 됩니다. 그 지하철은 누가 운전하십니까? 실수가 없으신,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 그분이 운행하는 지하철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 앞에서 자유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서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